4월 수입차 판매 순위 알려드려요. 1위 벤츠 E클래스 2180대, 2위 BMW 5 시리즈 2040대, 3위 테슬라 모델 Y 주니퍼 804대, 4위 테슬라 모델 3 638대, 5위 BMW X5 598대, 6위 렉서스 ES 569대, 7위 BYD 아토3 543대, 8위 포르쉐 카이엔 536대, 9위 벤츠 GLE 클래스 519대, 10위 BMW 3 시리즈 495대, 11위 BMW X3 452대, 12위 BMW X7 440대, 13위 렉서스 NX 430대, 14위 볼보 XC60 423대, 15위 BMW 7 시리즈 397대, 16위 BMW X6 356대, 17위 미니쿠퍼 352대, 18위 벤츠 G클래스 334대. 여러분은 어떤 자동차에 관심이 있나요? 자유롭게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드립니다.